오늘 저녁부터 열심히 김치찌개만 해먹으면 되는 거야.
그거 되나? 우리 입이 고급이 돼가지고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북한에서 온 에미나의 비타민 윤설미입니다.
네, 안혜경TV의 안혜경입니다.
네, 오늘 아름다운 스튜디오로 또 우리 강릉에서, 속초에서
속초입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네, 아유, 네, 죄송합니다. 네, 속초, 아름다운 속초 바다, 대한민국에서 동해바다, 정말 예쁜 바다죠. 아주 파란 바다가 있는 저 속초에서 마음도 파랗고 깨끗한 우리 안혜경 언니가 또 스튜디오를 찾아주셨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그저 고생하셨습니다, 오늘하고.
아닙니다. 그런데 대한민국이야말로 제가 가끔 그랬어요.
응,
처음에 대한민국에 왔을 때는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막 감격했거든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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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요즘은 왜 이렇게 차가 많아?
<laughs> 짜증나.
특히 오늘 일요일이다 보니까 차가 그냥 꽉 메우는데,
왜 그런지 아시죠? 단풍 구경 간다고. 세상에 북한에서 단풍 구경 간다면 사람들이 무슨 백두산 호랑이 구경 간다면 이해하지만 무슨 단풍 구경하러 그렇게 다니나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.
네, 그러니까 슬슬 짜증나더라고요.
슬슬, 네, 슬슬 남조선화가 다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예, 오늘 먼 곳에 속초에서 오신 우리 안혜경 TV와 저희가 다룰 주제는요, 대한민국에 와서 김장철입니다. 지금 김장철이 되면 슬슬 불끈불끈 솟아나는 행복한 고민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
맞아. 네.
북한에서도 사실 김장철 전부터 고민되잖아요.
그렇죠. 어느 만큼 해야 되는지, 그 재료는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.
그렇지. <laughs> 고춧가루 미리 사야지 엄청 비싸.
네.
금값이잖아요.
고춧가루, 마늘, 그리고 거기에 들어갈 게 뭐 해산물이라고 하는가?
네, 맞습니다.
우리는 거의 뭐 동해안은 또 새우밖에 없잖아요.
네, 그러니까 새우를 많이 넣기도 하고 또 잘 산 집은 명태 이렇게 넣기도 하고 그러죠.
아, 명태 얘기는 하지 마세요.
네.
기분 나빠요. <laughs> 저희는 잘 못 살았기 때문에 그냥 새우를 넣었어요.
<laughs> 근데 김치를 북한에서도 똑같이 김장철이 되면 고민들이 있는데요. 난 북한에 있을 때는 김치 하는 것도 고민인데 하고 나서 지키는 게,
맞아. 그게 더 고민이었죠.
그래서 진짜 사회주의 지키기보다 더 어려운 게 김치 지키기인 것 같아요. <laughs>
맞아요. 저녁만 하고 자면설도 저게 무슨 소리가 나지 않는가. 김치우물 열쇠로 잡아 걸고 진짜
그 뭐예요? 우리 뽀족뽀족하게 올라오는 그 발판까지 뭐 다 만들어 놓잖아요.
뭐 발판까지. 저녁에 잘 때면 꼭 그 발판을 거기다 이렇게 깔아놓고 오잖아요.
근데 사실 그 사람들도 지금 생각해보면 먹을 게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<laughs> 그랬는데 그거를 지키겠다고 막 진짜 정말 짜증나는 게 김치를 풀어가는데 김치 um에 <laughs> 뚜껑에 열쇠 5개 달려있어.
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는데. 손이 시려서 김치 푸기 전에 손이 다 얼어.
맞아 맞아 언니.
그거 열려면
거기다 김치 따면 언니 그 얼음이 있잖아요, 북한에서.
어.
따고 나면 손이 김치보다 손이 더 빨개요.
근데 그걸 또 그다음에 또 담가야 되잖아.
5개
또 나오면서 안 잠갔다가는 엄마한테 아야 직실나게 맞죠.
언니 난 막 너무 짜증나서 장군 척하고 갔다니까. 어떤 거는 대충 이렇게 너무 손이 너무 막 이게 떨어지는 거야.
어,
조금 너무 그런 고민들, 그 김치 지키기가 북한에서 반찬이라는 게 뭐 사실 겨울에.
김치밖에 없으니까. 그냥 김치가 그냥 배추김치, 깍두기, 채지, 김치만 한 네 가지 오르는 것 같아, 밥상에.
맞아요.
어.
근데 그것도 잘 사는 집이요.
그치, 잘 사는 집이 그렇죠. 근데 난 대한민국이니까 그때 그 생각 때문에 헌욕심을 부려.
응. <laughs>
왜냐면 요즘 저는 김치를 안 담그거든요.
어.
김치 안 담가도 여기저기 여기저기서 갖다 주는 사람 너무 많아. 근데 김치 냉장고가 꽉 찼잖아?
응.
근데도 어!
주겠다면 달래? <laughs>
다 달라 그래. 그리고 다 받고 나면 들어갈 데가 없어. 너무 행복해.
그거 참 고민이지. 그 행복한, 아, 김치 냉장고 하나 또 사야 돼.
행복해. 행복한데 며칠 지나게 되면 집에서 막 냄새가 나.
어?
나 이거 어떻게 처리하지?
<laughs>
어떻게 애들한테 전화하게 되면 걔네들도 똑같아. 진짜 대한민국이 감사한 게 우리 탈북민들을 위해서 이 단체 저 단체에서 정말 많은 지원을 주잖아.
응.
그럴 때마다 야, 북한에서는 올해 또 김치를 우리 집은 어느 만큼 담갔을까?
응.
빨갛게는 했을까? 이거 갖다 주면 얼마나 좋아하겠니 글쎄. 그런 생각이 늘 나더라고요.
네. 진짜 빨갛다는 소리를 하니까 처음으로 한국 김치를 우리가 국정원에서 먹어보잖아요.
응, 응,
아니 김치란, 자고로 김치란 하얀 배추에 빨간 양념을 바르는 것이요.
응.
근데 대한민국의 배추는 양념에 빠져 있잖아.
맞아.
<laughs> 그냥 빠져 있어.
빠져있어. 예, 퐁당 빠져있어.
양념이 너무 많아. 퐁당 빠져 있잖아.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이렇게 생각했어. 한국에서는 김치를 언니 양념 새빨갛게 버무린다다가 바르지 않고 척척척 걷어넣는 줄 알았어.
맞아.
척척척 걷어넣고 그냥 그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여기도 바르긴 바르더라고 언니.
음. 근데 처음에는 그 김치가 너무 신기했잖아. 희한하고 빨간 김치를 먹는 게 너무 희한해가지고 맛있었어. 그때는 처음에는.
맞아요.
근데 먹다가 대한민국 사회를 1년, 2년, 3년, 4년 지나니까 아, 김치의 맛은 사실 양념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좀 약간 텁텁하잖아.
응. 입이 너무 있던 거야. 없어. 깔끔하지 못해.
깔끔한 맛이 없단 말이야.
응.
그러니까 슬슬 북한 김치. 우리 북한에 있을 때는 또 빨갛게 양념한 집이 너무 부러웠잖아.
어, 맞아요.
우리가 가끔 겨울에 도시락 반찬 싸게 되면 빨간 김치 한 애들 너무 부러웠잖아. 막 우리는 솔직히 이렇게 잘 못 산 것도 아닌데 아버지가 이렇게 하얀 부문 주게 되면 우리 아무리 도시락 싸도 초록색 있잖아.
응, 응.
근데 한국의 김치는 초록색이 어디 갔어?
응. 북한 배추는 새파랗잖아. <laughs>
하얀 거랑 파란 거. 그리고 하얀 건 딱 한 토막만 나오잖아.
맞아요. 그래도 그거 그런 거 보고 그 뭐야 바야스 치마 배추라 그러잖아 언니.
거의 초록색이잖아. 응. 그니까. 그래서 북한에 있을 때는 이렇게 하얗게 빨간 이 김치를 사오는 애들 너무 부러웠었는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또 이렇게 파란 것만 찾게 돼. 왜? 북한에 있을 때 또 사실 그런 거잖아. 파란 이파리에다가 쌈 싸 먹으면 옥수수밥이라도 그리 맛있었잖아.
먹고 싶다. 오늘 따끈따끈하다.
근데 한국에 오니까 그런 이파리가 없어.
언니, 한국에서가 지금 그 북한 김치를 갖다 주잖아요.
어, 그럴까?
못 먹어요. 제가 말할게요, 감히. 왜냐하면 배고플 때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. 그래서 그 맛을 못 찾는 거야. 그러니까 실제 북한 게 맛있었던 게 아닌 게, 저도 중국에서 살다가 북한에 나가서 인조고밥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북한 장마당에서 인조고밥 하나 딱 먹었는데 목구멍이 안 넘어가더.
음, 응, 어,
쌀이 딱딱하고 예전에 그걸 못 느꼈어요.
그치.
입이 고급이 된 거예요.
이게 우리가 이제는 입이 다 변하고 이랬지만 지금 이제 실지 북한 김치 갖다 놓으면 못 먹을 것 같아.
응. 못 먹는다니까?
나도 사실 북한에서는 우리가 두부밥 그리고 뭐 인조고기밥 이게 너무 맛있었잖아.
생각만 해도 끔찍하지. 응. 응, 응. 인조밥.
없어서 사실 못 먹었잖아.
네, 요즘 어때요?
집에서 우리가 뭐 두부를 튀길 수가 있어서 장마당 가서 하나 사 먹으면 그리 맛있었는데 한국은 기름이 많지 두부가 많지 거기는 뭐 불 떼는 게 아니라 그냥 착 돌리면 착 되잖아.
맞아. 어쩌다. 맞아.
집에서 해 먹는데 그 맛이 그 맛이 아니요.
그러고 많이 못 먹어요.
어,
인조고기밥이 너무 먹고 싶어갖고 또 요즘에는 인조고기도 탈북해가지고 북한 인조고기 그대로 먹을 수 있잖아요, 한국에서.
보니까 한국에. 응,
인조고기는 북한 인조고기고 쌀은 너무 좋은 쌀이고 양념도 새빨갛고 너무 좋은데 두 개 딱 먹잖아요.
응, 못 먹겠어.
못 먹겠죠, 언니.
응.
진짜 난 그때 왜 우리가 이걸 이렇게 좋아했나 싶을 정도로 입이 고급이 됐는데 참
대한민국에 오니까 너무 행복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게 우리가 처음에는 이 모든 게 다 소중했어.
언니 너무 말도 안 되죠. 왜 사람이 이래질까? <laughs>
너무 좋았어. 너무 감사하고 소중하고 이랬는데 살다 보니까 슬슬 고민이 되면서 그 소중함을 잃어버리게 되더라고.
슬슬 고민이 돼. <laughs> 잊어가는 거죠. 맞아요, 맞아요, 언니.
그래서 어떨 때는 가끔 내가 두렵기도 해. 야, 내가 벌써부터 이렇게 자본주의 사상에 빠졌어? 그 옛날에 힘든 걸 다 잊어먹고, 그런 생각을 들더라고.
<laughs> 처심을 이룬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.
와, 나는 진짜 오늘 아침도 지금 김치가 어제 그저께 나눠줬는데 미처 못 받아가지고 오늘 가서 하나센터에서 받았는데 김치가 너무 맛있어.
진짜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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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하나센터에서. 응, 응, 응. 맞아요. 아니 진짜 맛있어. 거기서 저는 처음에 사실 편견이 있었어요. 주는 김치는 맛이 없겠거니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야, 사 먹고 있겠어요 언니? 마트에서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고 손으로 김치를 다 버무려서 주잖아요.
아야. 그리고 집에서 김치 안 해 먹어, 이제는.
음. 음.
김치 집에서 하는 것보다 많은 데서 많이 버무려 가지고 온 김치가 더 맛있더라고.
그리고 시원하고 깔끔하고.
응, 너무 맛있어. 나는 진짜.
오늘도 전화를 받았는데 지금 어느 재단에서 한대, 또 어디 남북통합센터에서도 준대, 남북하나재단에서도 준대, 또 동네 주민센터에서도 준대.
음.
난 또 한부모라고 사적에서 주는 거야 언니.
어.
근데 아까 전화 받으면서 김치 냉장고에 다 샀어.
하나, 둘, 셋, 넷. 어.
아니 이제는 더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안 받겠다고 하면 그분들이 또 삐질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어떡하지?
그렇지. 응. 성인데. 응.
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밖에다 그냥 내놨다니까.
응.
아, 그냥 받아야 되는데 이게 고민을 했어. 이거 어떻게 잘 대처를 할까? 지금 김치 냉장고가 없어서 난 지금 넣을 자리는 없는데 주겠다고 하는 거지.
응, 응.
그럼
그러니까 오늘 저녁부터 열심히 김치찌개만 해 먹으면 되는 거야.
그거 되나? 우리 입이 고급이 돼가지고 매일 아침 저녁 다 끝나면 점심, 아, 내일 아침엔 또 뭘 먹을까? 그것도 언니 보세요.
맞아.
북한에서도 여러분 때거리만 되면 어머님들이 뭘 먹을까라는 고민을 합니다. 똑같은 단어예요. 뭘 먹을까?
음,
북한은 정말 먹을 게 없어서 뭘 먹을까?
음. 맞아.
한국에서는 뭘 먹을까?
가마에다 뭘 넣을까를 걱정하는데 우리는 그 가마에 들어간 게 아니라 뭘 가지수를 골라서 내가 먹어야 하는지.
맞아. 수천 가지 중에서 내 입맛이 땡기는 거를 찾아야 돼서 나는 요즘에는 정말 행복한 고민이 때거리가 딱 되면 나 뭘 보냐면 먹방을 봐, 언니.
어. 먹방.
내가 잘 보는 먹방 채널 있거든. 그런 먹방 채널 여러 개 보는 게 그 사람들이 먹는 거 보면 다 구미가 땡기더라고.
응.
오늘 이거 먹어야지. <laughs> 그러면 홍어 먹방 이렇게 하면 갑자기 마트에 가면 다 있어.
맞아. 다 있어.
홍어 다 있고 삼겹살 다 있고 통삼겹 있고 집에 들어오면 가스레인지 불 순간에 돌려갖고 먹을 수 있으니까 때거리 나 지금 언니 오늘 또 우리 또 이제 방송 끝나고 또 뭐 먹을까 또 이러고 <laughs> 이제 또 뭘 맛있게 먹으면
얼마 좋아. 행복하지. 행복한 고민이라니까 이게 우리가 참 이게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이러한 행복한 고민들. 북한 주민들 사실 설미 씨도 부모님 계시잖아.
그쵸 그쵸.
예, 어머님 계시는데 이런 걸 알게 되면 야, 얼마나 부러워할까.
부러워할 뿐더러 그러니까 두 가지로 갈릴 것 같아요.
음,
부러워하는 사람과 개수작 친다고 안 믿는 사람.
맞아.
내가 늘 말하잖아. 이거 언니, 이거 지금 북한도 유튜브 하는 거 아시죠?
계속 뿌리고 있어. 어, 어.
유튜브 채널. 아, 근데 그래갖고 밥 벌어 먹고 살겠니, 언니 걔네. 그 뭐 그따위 식으로 하니. 그러면 전달력이 윤설미 정도는 돼야지.
그니까.
장군님 애야 자금 마련하지.
그렇지.
그따위 식으로 해가 개별 교육 안 되지.
절대 안 되지, 절대.
근데 잽도 안 돼.
잽도 안 돼, 잽도 안 돼.
근데 걔들이 만약에 이제 유튜브를 아무래도 공부를 하려면 볼 거 아니야.
응, 응.
하니까 지들도 올리니까.
그치. 응.
본 다음에 아마 설미 채널에 돌아보면 아, 저 또 국정원에서 또 시켰다 그러지.
어, 그렇지.
이거 안 믿는다고 내 말은.
어. 돈 받아 먹고 정말 열심히 개수작 떤다고 할 텐데 개수작이 절대 아닙니다.
<laughs> 요즘에 또 무슨 고민이냐면 아, 집만 크면 김치냉장고를 하나 더 들여놓겠는데 이 생각이야 오냐?
응. 야, 욕심도 욕심도.
<laughs> 아니 내 욕심인 게 아니고 고마운 마음을 다 받아야 되겠는데 이거를 또 있으면 또 다 먹어.
<laughs> 받긴 받아야 되는데.
언니 사실 김치는 어떻게 더 맛이라 금지죠.
음, 맞아. 이게 오래 두면 둘수록 또 묵은지, 어,
묵은지는 정말 금지거든요. 근데 두면 들수록 정말 맛있는데 그래서 하, 지평수를 옮겨야 되나?
아니지.
<laughs> 행복한 그러지 마.
그 안방에다가 냉장고 하나 넣어놓으면 되지.
가만 있어봐. 베란다도 하나 놔도 되겠다.
어, 그렇지. 어, 베란다.
그렇네.
아니면 에어드라이기 빼고 거기다가 김치냉장고 넣으라고.
그래야 되겠다. 그래야지.
어, 그러면 되지.
<laughs>
일단, 야, 우리가 북한에서 못 먹을 때 생각해서 열심히 받아서 열심히 먹어야 돼.
맞아, 언니. 나 정말 여러분 날씨가 추워지는데 지금 밖에 지금 되게 춥습니다.
음,
근데 우리 <laughs> 혜경 언니하고 저는 지금 다 불러덩 벗고 아니,
이렇게. 아니, 근데 북한에서는 우리 이 영상만 봐도 저것들이 진짜 게으리야?
<laughs> 상상 사기네.
사기네. 블라우스 입고 저지랄 떨고 있어?
북한에서 이렇게 입었으면 저 개천이나 우리 정거리 정신병원 가야 돼.
아이, 그럼 병원에 가야지.
어.
응. 뭐 지금 추운 겨울에 뭐 손가락 까딱하면 난방이 따뜻하게 틀어지고, 김치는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내가 김치 한 번도 시켜본 적이 없는 완성되고 포장된 김치가 박스로 딱딱 10kg씩 포장이 돼서 집에 와 있고, 아, 이 따뜻한 고민이야.
음, 맞아. 감사해요.
용기가 필요해.
음,
지금 주는 거를 다 받으려니까, 아, 올해는 김치 냉장고 하나 더 사야 되나.
음.
야, 나 얼마나 행복하나 언니.
우리보다 더 힘든 대한민국 국민들도 있는데, 예, 우리 탈북민들 하나하나 챙기는 대한민국에 진짜 다시 한번 감사하고 고맙고, 그리고 또 우리가 더 열심히 잘 정착해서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늘 해봅니다, 여러분.
많은데 진짜. 네, 내년도에는 저희도 올해에 저희 비영리 사단법인 단체 남북통일코리아가 개설되고 올해 김치 봉사를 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여유도 안 되고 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막 모여서서 하기가 또 이렇게 됐더라고요.
코로나 때문에. 좀 그렇지.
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아직 할 일이 너무 많아. 너무 번져놓은 게 많아갖고. <laughs> 네, 그래서 이제 사무국장님이랑 얘기했습니다. 내년에는 우리가 꼭 하자. 정말 이거 갚아야지. 어떻게 맨날 받기만 하겠나.
그렇죠. 예.
난 이번에 하면 나는 북한 이탈 주민 위주가 아닌, 나는 우리가 하면 우리가 이제 봉사를 해서 남한의 독거 어르신이나 어려우신 분들께 꼭 나눠주고 싶은,
맞아. 처녀, 예, 가장들도 있고 하잖아.
네, 그런 가장들도 있고, 그래서 그런 데다가 꼭 나눠.
예. 꼭 부르세요. 제가 또 1위라면 또 저를 감당할 사람 없거든.
네. 아, 없죠. 이제 뭐 지금 다 방송으로 나갔으니까 빼도 박도 못합니다. 제가 꼭 찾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꼭 부르세요.
꼭 와서 버무릅시다.
열심히 제가 노력봉사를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아, 참 겨울이지만 블라우스를 입고 집에서 수다를 떨어도 입에서 입김이 나지 않고 <laughs> 손발이 차지 않는 따뜻한 대한민국.
네. <laughs>
참 빨간 김치가 가득한 대한민국. 너무 좋지 않습니까?
너무 감사하죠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정말 황당한 고민으로 가득 찬 이 탈북민들의, 네, 이 정신머리 어떡하겠습니까? <laughs> 열심히 살아서 열심히 세금 내고 대한민국에 한 몫을 바치는, 네, 그런 여건으로 좀 자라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 감사합니다.